네, 이어서 리플 소식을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리플 같은 경우에는 오늘 그 실적 발표 소식이 오늘 새벽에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보고 되게 반가웠습니다. 열심히 일을 참 잘 해왔구나. 물론 이제 약세장 국면이기 때문에 XRP 판매량 자체는 한 27% 정도 빠졌더라고요. 감소를 했는데 나머지 어떤 생태계 확장과 여러 긍정적인 포인트들은 여전히 잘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의미가 있죠. 지금 몬테네그로가 암호화폐 파일럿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리플과 협력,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에요. 이 몬테네그로가 참 재밌는 나라죠. 자체 통화가 없어요. 자체 국가 화폐가 없어서 지금 유로화를 공용 화폐로, 정식 화폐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지금 리플과 중앙은행 등을 통해서 암호화폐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구축과 관련된 파일럿 프로젝트 협력을 진행하고 있다. 뭐 특히 지난번 이 다보스 포럼에서 직접 만나서 이 사진이거든요. 이 갈링하우스와 CEO와 이 몬테네그로 총리 만나가지고 노가리를 좀 풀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유로화를 사용하고 있는 자체 국가 통화가 없는 나라의 어떤 암호화폐 프로젝트 협력, 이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협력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가 될지 몰라요. 지금 아직 구체적으로 더 나온 건 없고, 리플 레저를 활용해서 어떤 스테이블 코인, 이 몬테네그로 정부가 활용할 수 있는 뭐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CBDC를 만들어서 리플 레저 기반으로 CBDC를 운용을 하려고 하는 건지, 뭐가 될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CBDC와 관련돼서 리플 레저, 리플의 어떤 기술력이 특화가 돼 있다 보니까 그런 방식으로 좀 맞춰지지 않을까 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특히 유로화를 지금 사용하고 있다라는 건데, 이 유로화에 대한 어떤 뭐랄까요, 그 의존도의 영향에 대한 의존도를 좀 벗어나려는 그런 취지가 아닐까 뭐 생각이 좀 되기도 합니다. 일단 4분기 실적 발표 소식이 오늘 메인 영상에서도 짚어봤지만 거기서 조금 너무 늘어져서 제가 다 다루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좀 roundup 개념으로, 어차피 리플 홀더분들 많이 계시니까 이건 조금 그냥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주식 투자하실 때 실적 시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비상장 기업이고 이렇게 그래도 분기별로 매번 XRP 마켓 리포트를 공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적 발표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이번에도 그러니까 작년 4분기 상황인데 약세장이 정말 빡셌잖아요. 특히 FTX 사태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글로벌 확장은 지속적으로 잘 이루어졌다. 뭐 이러면서 이제 리플 소송 업데이트 상황까지 이제 언급을 하면서 소송은 뭐 2023년에 잘 마무리될 걸로 기대하고 있어. 뭐 이런 부분까지 언급을 했더라고요.
먼저 리플이 지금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서두에서 뽑았는데, 첫 번째는 ODL 솔루션. 당연하죠. 뭐 엄청 빡세게 작년에 뭐 여기저기 확장이 됐습니다. 뭐 프랑스, 스웨덴, 아프리카 등등 지금 ODL 솔루션을 통해서 결제가 이루어지고 있는 시장이 전 세계적으로 40개 마켓이래요. 상당하죠. 다만 XRP 판매는 좀 감소했습니다. 100만, 1000만 억, 2억 2600만 개로 감소했는데 3분기가 3억 개가 좀 넘었었어요. 그러니까 한 27% 정도 빠진 건데, 이거는 근데 좀 어쩔 수 없죠. 굉장히 극단적인 약세장의 마지막 국면이 작년 4분기, 지난해 4분기였기 때문에 이건 사실 예상했었던 그런 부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측이 지금 딱 꼽아놓은 게 뭐냐면, 이더리움 버추얼 머신과 지금 피어리스트가 진행하고 있는 XRP 레저에서의 호환성, 이 상호 운용성 증대, 그러니까 이더리움 플랫폼 XRP 레저를 통해서 다른 다양한 플랫폼으로 확장할 수 있는 것들, 그 통로, 이걸 상호 운용성이 증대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걸 또 집어넣은 거 보니까 리플 측에서도 리플 XRP 레저의 어떤 종합 플랫폼, 종합 블록체인 플랫폼으로서의 성장도 물론 굉장히 중요하지만 XRP 레저 그 너머로의 확장까지 지금 굉장히 의미 있게 바라보고 진행하고 있구나, 그렇게 자평을 또 하고 있구나라는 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어쨌든 뭐 약세장에서도 XRP 판매액이 조금 더 떨어진 거 빼고는 저는 그냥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근데 좀 재밌는 부분이 좀 있었어요. 이제 global regulation이라는 파트 소제목을 달아서, 아니 지금 아랍에미리트, 영국, 싱가포르, 스위스 이런 많은 나라에서 규제 프레임워크를 명확하게 제공을 하고 있거나 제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 그런데 SEC 뭐 하는 거야? 미국은 정말 여전히 뒤처져 있어. 라고 이렇게 또 <laughs> 이렇게 직접 멘트를 때려버렸어요. 재밌죠? 그러면서 SEC 하는 짓거리 좀 봐. 이 시장 명확성 제공하는 거 하나도 없이 이 집행을 통한 규제, 기소하고 벌금 때리고 합의 유도하고 합의금 받아내고 이런 식으로 지금 규제 캠페인을 지속하고 있어. 이거 지금 산업 망치는 거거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해외 사례를 비교를 하는데, 야, EU 같은 경우에는 이 미카 법안 이제 최종 투표만 남겨놓고 있는 상황이지. 와, 코인베이스는 심지어 아일랜드에서 중앙은행 이 가상자산 서비스 바스프, 야, 공급자 승인까지 받았어. 야, 나아가서 브라질 봐라. 브라질은 지금 암호화폐 규제 법안에 대통령이 서명까지 했고, 홍콩 보소, 홍콩은 아예 암호화폐 규제 허브, 암호화폐 규제 명확하게 하면서 동시에 암호화폐 허브가 되기 위해서 딱 목표를 잡고 지금 빡세게 crypto 친화적인 정책을 지금 추진하고 있잖아. 근데 미국 SEC 니들 먹미 대체 뭐 하고 있는 것이요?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이거를 실적 발표 자리에서 이렇게까지 구체적으로 다양한 해외 사례를 언급을 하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웃기더라고요. 이거 보면서 한참 웃었어요, 혼자. 와, 대박이다, 진짜. 작정하고 SEC를 그냥 조지려고 작정을 했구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가 이제 소송 업데이트, 지금 SEC와의 lawsuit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업데이트를 지금 얘기를 했는데, 리플은 상당히 자신감을 지금 내보이고 있습니다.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러고 있는 거겠죠. 이 암호화폐 산업 전체와 미국의 혁신을 대표해서 우리는 미국 SEC와 2년 동안 지금 소송을 벌이고 있어. 우리는 지금까지 리플이 변호해왔던 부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 어느 때보다 자신감을 지금 가지고 있어. 우리는 뭐 이제는 사실 decision timing, 결과만을 기다리고 있는 건데 우리는 결과가 잘 나올 걸로 2023년 안에 올해 뭐 잘 나올 것으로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있어. 뭐 이런 얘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적 발표 자리에서 이런 언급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고 있다라는 게 저는 참 재미있게 느껴졌습니다. 이게 on-chain activity 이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정리를 했는데 4분기 약세장 국면이 굉장히 빡세게 진행됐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서 바라봤을 때 참, 야, 잘한다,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은 지금 on-chain activity 이게 3분기고 이게 4분기거든요. 3분기와 4분기가 소폭 올랐어요. 그러니까 사실 transaction 건수가 좀 감소할 법도 한데 어쨌든 액티비티 자체는 굉장히 조금 빡세게 잘 적어도 소폭 오른 거에 불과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빠지지 않은 게 어디냐 뭐 이런 생각이 든다라는 거. XRP 레저에서의 어떤 transaction 수는 잘 거래 체결 잘 이루어지고 있다. 이런 거 확인할 수가 있고, 뭐 사실 여기 지금 또 눈에 띄는 건 average cost, 거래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사실 뭐 5배 이상 늘긴 했는데 거의 0이에요. 늘긴 했는데 그래도 0에 가까운 숫자여서 이 0원이잖아요, 거의. 그래서 이건 사실 XRP의 굉장한 장점을 보여주는 거고, 클로징 프라이스의 종가 마감 상황을 보면 그러니까 average 평균이죠. 3분기가 0.36이었는데 4분기는 0.42달러였다는 거예요. 아, 지금 이 0.42 돌파가 안 되고 있어서 좀 아쉽긴 한데 어쨌든 뭐 사실 조금 시간의 문제지 전 될 거라고, 당연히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 월렛 수, 지갑수가 많이 늘었어요. 거의 2배 수준으로 3분기 대비 늘었거든요. 이거는 딱 이 타임, 지금 돌이켜 바라봤을 때 생각을 해보자라면 작년 9월 13일일 거예요. 약식재판 브리핑이 시작한다 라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부터 한 달 정도 XRP가 랠리를 펼쳤습니다. 그때부터 좀 많이 이제 transaction 수가 좀 늘어나는 또 월렛 수가 늘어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는데 4분기로 접어들면서 그게 더 가속화가 됐다라는 거잖아요. 3분기 대비 더 2배 가까이 늘었다라는 거니까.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인 약세장 국면에서도 불구하고 이렇게 긍정적인 데이터들, on-chain 데이터들이 지금 제시됐다라는 거, XRP holder분들 지금 많이 계시니까 이런 부분들도 챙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이 정도예요. 이 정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 홍콩에서의 2분기 비트코인 현물 ETF 출시 가능성 보도가 블룸버그에서 나왔다는 건데 이게 어떤 맥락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았고, 리플 실적 발표 소식은 내일 라이브에서 짚어보자니 조금 타이밍이 안 맞을 것 같아서 지나치게 좀 구문이 될 것 같아서 내일 정도 되면 이제 국내 미디어에서 나오기 시작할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좀 구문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좀 9시 정도부터 뭘 해야 되는데 그 전까지 조금 시간이 한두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서 부랴부랴 자료를 좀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급시에 이렇게 라이브를 켰는데도 반가우신 분들 많이들 이렇게 참여해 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이렇게 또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고 잘 일상을 꾸려 가셨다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고, 좀 여러 가지 또 의미 있는 대화 나눌 수 있어서 오늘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른 구독자분들께서도 저희 채널 응원해 주시고 싶은 마음 있으시면 채널 후원 차원에서라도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채널 운영에도 많은 도움이 되고, 저도 좀 길게 이게 지금 회사 법인에서 운영하는 채널이다 보니까 법인 수익 매출을 좀 늘려야 됩니다. 그래서 저도 좀 그런 책임감이 있어서 멤버십도 하고 광고 영상도 가끔씩 만들고 하는 건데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해 주셔서 많이들 좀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채팅 통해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면서 우리끼리 으쌰으쌰 하면서 멘탈 관리도 잘 할 수 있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